공식 출마 선언하시면서 의원님께서 어, 본인의 당선만을 위한 편가르기, 어, 위선적 정치 이런 것은 사라져야 된다.
음. 네.
그리고 민생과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개혁의 정치에 힘을 쏟을 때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
네. 여기 행간에 담긴 정치적 의미, 함의는 어떤 거라고 봐야 될까요?
어, 저는 노무현 대통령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현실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
네.
디제이는 그냥 존경하고 굉장히 훌륭한 분이 있다 이런 정도였거든요.
네.
물론 잠깐 천구백구십이 년에 디제이 공보팀에 제가 기자하다가 가서 도와드린 일은 있지만 그건 현실 정치라기보단 디제이가 너무 훌륭하고 존경스러워서 한 거고요.
음. 네. 네.
근데 이, 그렇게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현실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어, 제가 선거 때만 되면 국회 주변은 이합집산을 하더라고요.
네.
그게 당연한 것이기도 하죠. 그런데 어, 특별히 이천십육 년에 보니까 그때 당에서 음, 이십 퍼센트 현역 의원 컷오프 방침을 세우고 사실은 이제 공개해서 이십 퍼센트를 공개한다.
예.
하위 이십 퍼센트를.
예.
요 방침이 나오면서 당이 뭐 정말 난리가 났었거든요.
음.
그리고 그게 국민의 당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그 핵심이 뭐냐 그러면 안철수 대표가 그때 제삼 지대에서 정말 건강한 견제정당을 만들어서 어, 한국 정치 발전에 기여했냐.
네. 음. 음.
결과가 그렇지 않잖아요.
네.
결국은 국회의원들의 공천에서 떨어질 것 같은 불안, 어, 그리고 어, 어딘가로 가서라도 국회에 진입하겠다는 열망, 예, 그런 것이 동인이었구나.
음. 네.
이게 나중에 생각하게 됐어요.
예.
저는 처음에는 그 안철수식 그 새정치에 관, 어? 정말 아직도 저런 게 가능할까 이런 기대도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연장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도. 그래서 그냥 저는 누구든 민주당 시스템에 따라 공정하게 경선하고 저 자신도 그리고 경선 결과에 따르는 최선을 다해서 뛰고 지금 그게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이준석 대표와 이낙연 전 대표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에요.
네. 네. 어떻게, 예.
이준석 전 대표는 대선을 승리로 이끈 당대표고요.
네.
지방선거까지 승리로 이끈 당대표예요.
네.
그리고 저는 우리가 보기에는 이준석 대표의 호남 공정, 예, 그리고 이십 대 소위 세대 포위 전략이 있었잖아요.
네. 네.
이십 대, 삼십 대와 그 육십 대, 칠십 대로 사공오공 세대를 포위해서 이긴다는 이 전략이 상당 부분 먹혀서 예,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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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나 이낙연 전 대표는 일단 우리는 진정당이고 대선에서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과연 이낙연 전 대표가 정말 승리를 위하여 발 부르트게 뛰어다니셨나에 대한 의문이 있고, 저는 누구도 이낙연 전 대표께 그렇다고 뭐 지지자들은 뭐라고 했을지 몰라도 당의 관계자들이 비난하는 거 못 봤거든요.
음. 네. 음. 네. 예.
상황이 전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 두 분을 비교할 때마다 왜 기자들이 이렇게 판단의 기준이 없어졌나.
아. 음, 음, 똑같이 비교하나.
네, 그리고 시시비비를 못 가리게 됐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관님 어떻게 보세요?
어떤 상황?
그 지금 이준석 신당과 이낙연 신당은 매우 다르다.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매우 다르다는 거에 저는 전적으로 그 공감을 하고요.
네. 네.
그 이준석 신당은 명분으로 치면 충분한 저는 명분이 있다고 보고요.
있다. 예.
충분한 기간 빌드업이 이루어진 그런 상태에서 지금 신당 창당에 나선 거고요.
음, 음. 네.
이낙연 전 대표의 경우는 모르겠습니다. 본인은 오래전부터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관전자 입장에서는 어느 날 급발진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안 좋게 이야기하면 대선 경선 때의 어떤 앙금?
음. 음.
앙금이 남아 있었는데 거기에 이재명 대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사법 리스크, 사법 리스크를 우려하는 민주당, 민주당의 이 지지자들의 그런 심리를 그러니까 나쁘게 <laughs> 이야기하면 좀 이용 활용한 그런 걸로 어, 좀 비춰져서 같은 뭐 신당 제삼지대라고 하더라도 그 두 사람의 신당은 굉장히 그런 점에서 차별성이 있다고 보고요.
네. 음. 아. 이용하려고. 음. 네. 음. 네. 음.
늘상 우리 저 국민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거 때마다 늘 신당 출연하고 제삼지대 얘기가 늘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최근 상황을 보면서 사실 지난 일 년 동안, 작년 일 년 동안 상황을 보면서 와, 내년 총선을 앞두고는 또 신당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역대 어느 선거 때와 비교해 볼 때도 이 신당이나 제삼지대가 태동할 그런 토양이나 조건은 아주 가장 좋은 그 여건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예. 예.
했고 이준석 신당에 대해서도 나름 이준석 신당은 조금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명분이 저는 충분히 축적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상황이라 저 신당이 좀 비교적 과거 신당과는 달리 좀 성공하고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다.
음. 네. 음, 음. 네. 네. 음.
그렇게 되면 지금 보수 진영에 국민의힘이 있지만 국민의힘의 변화 혁신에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기대 안 하고 좀 절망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아, 예. 네. 예. 예.
그거를 오히려 견인해내는 보완제 역할을 하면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 이준석 대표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그 보수 국민의힘의 어떤 대체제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데 아마 이런 바람 때문에도 저는 그 <laughs> 아예 공천 받지도 못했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런 그 상황인데요.
예. 네. 예. 예. 아. 음. 네. 예. <laughs> 예. 네.
이준석, 아 저기 이, 이낙연 대표의 저 신당은 상당히 그런 기준에서 보면 많이 못 미치고 아까도 말씀 제가 약간 부정적인 그런 내용을 포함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상황이에요.
음. 네. 음.
그런데 그 신당이 그 어느 때보다도 태동하기 좋은 그 토양과 여건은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그 신당에 대해서 평가하는 기준은요, 되게 높, 엄격하고 높아요.
음. 네. 네. 엄격해요. 네.
그러니까 거대 두 당에 대해서 갖고 있는 기준보다 훨씬 더 평가 기준이 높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약간의 장벽이 될 수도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신당의 주축 세력들은 지금으로서는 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앞으로 전국 단위의 선거가 닥친다 해서 또 큰 당에 그 흡수되거나 이렇게 되지 말고 <clears throat> 좀 끝까지 가 버텨 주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버텨라. <laughs> 예.
그리고 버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예. 예. 아니 그러면 보수의 좀 건강한 선배 그룹들이 이준석 신당에 좀 합류해가지고 같이 하시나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그 선배 그룹들이 대부분 저는 지금 국민의힘 안에 있는 선배 그룹들 가운데는 그렇게 건강한 <laughs> 분들이 잘 안 보이는 상황이어서 그 선배 그룹들이, 건강한 선배 그룹들이 주로 원외에 지금 많이 포진하고 네.
예. 음. 건강한, 아, 예. 아, 예.
있어서 정작 이 당이 창당되는 과정에 큰 힘을 보태기가 좀 힘든 상황이어서 그게 좀 그 안타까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당의 공천이 끝나면 그 이준석 신당의 경우는 국민의힘에서 좀 공천 학살당한 이런 분들, 뭐 항간에는 이제 이삭줍기 이렇게 해서 평가 절하 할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정치는 또 현실이기 때문에 막 이상만 쫓을 수는 없잖아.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기호도 중요하고 또 현실적인 파워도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뭐 그 지점도 좀 기다려 볼 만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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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얘기를 조금 더 해도
네.
음, 음.
될까요?
네네네.
그러니까 일단 민주당의 지금 분열의 원인은 저는 외적인 것은 검찰발, 저는 정치보복 수사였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그에 대한 판단의 차이.
예.
이낙연 전 대표 주변 사람들은 이게 어, 뭐가 있으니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 이런 생각인 거고, 그다음에 대다수 어, 민주당 당원이나 뭐 의원들이나 지지자들 생각은 이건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네. 예.
요 시각 차이에서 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런데 아마 모두들 어, 이재명 대표를 막 수사해서 털기 시작할 때 그게 이천십팔 년에 한 번 있었다가 고비가 넘어간 거고, 다시 윤석열 대통령 치하에 검찰이 시작할 때 이재명 대표에게 확실한 혐의, 플러스 증거, 돈을 받았다는 핵심은 대장동 그 오십억을 넘어서 삼천억인 어, 얼마인가 뭐 받았다 뭐 그거잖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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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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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수지.
예, 저수지가 있냐인데 일 년 육 개월을 뒤졌는데 저수지를 가 없거나 못 찾아낸 건잖아요.
예. 네.
중립적으로 보더라도.
음.
그리고 돈에 대한 관리는 굉장히 철저하게 이재명 대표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본인이 워낙 싸우면서 큰 정치인이라.
네.
그래서 요 지점에 대한 차이로 갈라진 거고요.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와 소위 그 사인방들 있잖아요.
네.
이원욱 의원을 비롯한 사인방은 계속해서 저도 이번에 확인한 거지만 지역구 주변에 누군가가 이재명 대표의 거취가 곧 바뀐다.
음. 네.
이런 얘기를 계속 주변에서 떠돌던 얘기인 것이고요.
음. 네. 예.
요게 하나 차이고, 두 번째는 정당이라는 건 우리 정당은 이걸 지향합니다를 내세워야 되잖아요.
예. 네. 네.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제가 쭉 봤어요. 토론도 같이 오래 한 적도 있어요.
음. 네.
그런데 우선은 젊은 정치로 바꾸겠다는 기본 생각이 있어요.
음.
정치가 너무 좀 이렇게 올드보이 중심으로 간다는 문제의식.
네. 예.
그리고 실제로 이걸 역량을 보여줬어요.
예.
이공삼공 소구력이 있다는 거를.
예, 예.
두 번째는 보수를 개혁하겠다. 나는 보수다.
음.
이게 분명해요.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저는 뭐 젠더에 대한 태도는 좀 더 심사숙고해야 된, 된다고 생각하지만 나름의 유승민 대표가 얘기하는 따뜻한 보수, 정의로운 보수.
네. 네. 음. 네.
이게 결합되면 저 정당은 오래 가고 보수의 중심이 될 거라고 봐요.
네.
부침은 있겠지만.
예.
근데 이낙연 전 대표가 말씀하시는 거에서는 지향이 이재명 대표를 크게 뭐 혼내주겠다는 느낌 외에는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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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나는 개혁 진보라든지 이런 뚜렷한 가치가 아직 안 보인다.
음. 음.
예, 이게 핵심적 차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정당이라는 게 뭐 가치 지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네. 음.
지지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그 안철수의 국민의당은 그때 호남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고 그 동력이 박지원 대표였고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안철수 의원이 사실 그때는 강력한 대권 후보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전히 기대도 있고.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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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이낙연 전 대표를 강력한 대권 후보로 볼 수 있을까?
음.
이거에 대해서는 그 사인방도 민주당 내 사인방도 퀘션마크인 것 같고.
네.
예, 그래서 진짜 기자들께서 좀 적어도 이 정도 시각으로는 봐야지 정치가 발전하는데 기여를 하지.
음. 그렇죠.
지금 온통 기사를 보면 민주당의 이원욱 의원을 비롯한 사인방이 탈당하냐 안 하냐, 음. 탈당할 것 같다. 이 기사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페북을 올리기를 우리 이제 언론에 좀, 좀 의연하자.
음.
언론이 한 방향으로 유도해도 의연하자.
네. 음.
이런 페북을 올렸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제가 편의점을 연 가장 큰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우리 정치가 좀 발전적인 논의를 해야 되는데 또 정책도 얘기를 해야 되고 정말 중요한 건 평범한 보통 시민들의 삶을 바꾸는 정치가 돼야 되는데 전부 의석을 몇 개 하고 양당이 나눠먹고 <laughs> 뭐, 예, 그리고 자기가 뭐 더 당선되는 게 더 중요하고 이런 식의 얘기만 나오니까 정치 발전이 없다. 이제 이런 갈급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걸 열었는데요. 어, 지금 관련한 속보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비비씨도 지금 어, 이재명 대표 어, 관련된 소식을 보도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재명 대표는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응급조치 후에 병원에 도착해 있는 상태라고 하고요. 어, 대통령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등도 어, 이낙연 전 대표도 어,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피습 소식에 충격 그리고 쾌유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일관적으로 내고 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 내일 비상 의원총회를 열기로 했고요. 그다음에 당 운영과 관련된 상황은 어, 협의를 하겠다는 것이고 어, 소속 의원들 지금 뭐 이, 상당히 격앙돼 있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동요하지 말라 이런 당부도 했습니다.